지난번 보여드린 쏘렌토 하이브리드 기억하시죠? 네이비 인테리어의 신차급 컨디션. 제가 솔직히 그건 누가 봐도 탐나는 유니콘 같은 차량이었습니다. 하지만 아, 차 좋은 건 알겠는데 내 예산에서 좀 빠듯한데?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차량 이천이십이 년식 최신형 스포티지 하이브리드입니다. 등급은 풀옵션급 시그니처. 근데 가격은 이천칠백오십만 원입니다. 어? 시그니처가 왜 이렇게 싸? 이유는 딱 하나. 주행거리 구만 팔천 킬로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엔진 쌩쌩하고 옵션 꽉 찼는데 숫자 때문에 천만 원 가까이 싸다면 이게 진짜 가성비 아닐까요? 이 차가 왜 합리적인 선택인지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쳐 드립니다. 먼저 외관부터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색상은 호불호 없는 블랙 바디입니다. 물론 화이트 색상도 깔끔하고 인기가 많지만 네, 블랙만이 주는 이 묵직한 카리스마는 따라올 수가 없죠. 네, 세차하고 나서 광빨이 살아있을 때 그 고급스러운 맛은 확실히 블랙이 한 수 위입니다. 확실히 스포티지 엔큐 파이브 디자인은 지금 봐도 뭐 미래지향적이에요. 자, 전면부 보시면 이 부메랑 모양의 주간 주행등, 이게 멀리서 봐도 아, 신형 스포티지구나 존재감을 확실히 보여주죠. 가까이서 비춰봐도 라이트 깨짐이나 눈에 띄는 흠집 없이 아주 깨끗한 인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측면으로 와서 휠을 보겠습니다. 제 십팔 인치 전명가공 휠이 장착되어 있는데요. 물론 옵션으로 들어가는 십구 인치 휠, 솔직히 디자인은 더 멋지고 자세가 나옵니다. 하지만 하이브리드를 타는 진짜 이유는 바로 연비와 정숙성이죠. 그 본질에는 이 십팔 인치 휠이 가장 이상적인 세팅입니다. 노면 소음도 덜 올라오고 승차감도 훨씬 부드럽거든요. 그리고 타이어를 보시면 팔켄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혹시 처음 들어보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이게 막연한 저가 브랜드가 아니라 안정감과 내구성 쪽에 강점이 있는 타이어입니다. 미쉐린처럼 부드러운 느낌보다는 네, 도로를 꽉 잡아주는 탄탄한 주행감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아주 좋아하시죠. 휠기스도 거의 없이 깔끔하고 타이어 상태도 양호해서 출고 후에도 마음 편하게 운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후면부로 넘어가 볼까요? 확실히 뒤태가 빵빵해졌습니다. 양쪽 테일램프가 가로로 시원하게 연결된 듯한 디자인이라 차가 더 넓어 보이고요. 그 트렁크 lid나 범퍼 하단까지 쭉 둘러봐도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단차나 색이 다른 곳 없이 매끈합니다. 자, 이제 실내로 들어가 봅니다. 네, 네, 보자마자 느껴지는 이 하이테크한 감성, 이게 바로 시그니처의 특권이죠. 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단연 이 panoramic curved display입니다. 계기판부터 내비게이션까지 하나로 쭉 이어진 화면이 운전석을 싹 감싸주는데 저 확실히 구형 스포티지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인테리어 컬러는 관리하기 편하면서도 시크한 매력이 넘치는 블랙.
블랙은 마음 편하게 타면서도 고급스러운 맛이 있죠. 구만 킬로를 탔지만 실내에서 느껴지는 컨디션은 아주 쾌적하네요. 뭐 가장 걱정하셨을 시트 상태도 한번 볼까요? 천연 가죽과 인조 가죽이 적절히 배합된 시그니처 전용 시트입니다. 자, 솔직히 주행거리가 있는 만큼 약간의 사용감은 보이지만 보통 타고 내리는 엉덩이 날개 쪽이 푹 꺼지거나 가죽이 심하게 해진 곳은 없습니다. 폼이 아직 쫀쫀하게 살아있어요. 이 정도면 연식 대비 관리 상태는 합격점 줄만합니다. 물론 전동 시트와 허리를 받쳐주는 lumbar support까지 다 들어가 있어서 장거리 운전에도 내 몸에 맞춰 편안하게 세팅 가능합니다. 자, 운전석 도어 쪽을 보시면요, 아주 중요한 버튼이 있죠. 네, 바로 운전석 메모리 시트입니다. 이거 부부가 번갈아 운전할 때 없으면은 진짜 불편하거든요. 남편분이 운전하고 내린 뒤에 아내분이 탔다가 무릎 쾅 찧어본 경험 다들 있으시죠? 자, 이젠 버튼 하나로 내 포지션 딱 잡아줍니다. 대리운전 맡기고 다음날 출근할 때도 버튼 한 번이면 끝이죠. 손의 착감기는 가죽, 스티어링, 휠, 그립감, 끈적임 없이 아주 쫀득하고요. 뒤쪽에는 paddle shift도 달려있어서 하이브리드 회생, 제동 조절하면서 운전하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핸들 오른쪽 버튼들을 보면 smart cruise control 기능이 보이죠. 앞차와의 간격 조절하고 차선 중앙 딱 지켜주는 기능인데, 네, 고속도로 주행이나 막히는 간선도로에서 이거 하나면은 운전 피로도가 절반으로 확 줄어듭니다. 자, 진짜 효자 옵션이죠. 정면을 보시면은 십이 점 삼 인치 full size 슈퍼비전 클러스터가 시원하게 들어옵니다. 드라이브 모드 바꿀 때마다 그래픽 바뀌는 맛도 일품이고요. 자, 여기서 이천백만 원짜리 추가 옵션 모니터링 팩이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방향 지시등을 켜면 이렇게 계기판 원형 클러스터 화면에 후측방 영상이 실시간으로 나옵니다. 비 오는 날 밤이나 틴팅 진한 차들은 사이드 미러가 잘 안 보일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이거 진짜 물건입니다. 고개 돌릴 필요 없이 계기판만 보면 되니까 안전을 위해서라도 꼭 필요한 옵션이죠. 계기판에 찍힌 정확한 주행거리 확인해 주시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경고등 들어온 거 하나 없이 시스템 상태 아주 건강합니다. 먼저 상단에 이 시원하게 뻗은 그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입니다. 어, 터치 반응 속도, 자, 그 스마트폰만큼 빠릿빠릿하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넓은 화면으로 그 차량의 모든 안전 옵션을 세팅할 수 있다는 겁니다. 메뉴를 들어가 보면 전방 충돌 방지, 차로 이탈 방지 같은 첨단 안전 사양들이 꽉 차 있습니다. 혹시 모를 사고 순간에 차가 개입해서 나를 지켜주는 기능들이죠. 기어를 후진으로 넣어보면 보이시죠? 하늘에서 내려다보는 듯한 surround view 모니터. 자, 이것도 모니터링 팩 핵심 기능입니다. 단순히 그 주차할 때만 쓰는 게 아니라 좁은 골목길 지날 때 휠 긁을까봐 걱정되잖아요. 그럴 때 켜두면 바닥 라인까지 다 보여줍니다. 화질도 꽤 선명해서 어두운 주차장에서도 라인이 잘 보입니다. 그 바로 아래로 내려오면 인포테인먼트 공조 전환 조작계가 있습니다.
어? 버튼이 왜 이렇게 적어? 하실 수 있는데 이 버튼 하나를 누르면 내비게이션 메뉴였다가 다시 누르면 에어컨 조절 패널로 샥 바뀝니다. 자, 덕분에 복잡한 버튼들을 싹 없애고 디자인이 정말 심플해졌습니다. 여기에 미세먼지 센서가 포함된 공기청정 시스템도 있어서 차 안 공기는 언제나 쾌적하게 유지됩니다. 더 아래쪽 센터 터널로 내려오겠습니다. 기어는 전자식 변속 다이얼 에스비더블유입니다. 그립감이 좋아서 드르륵 돌리는 손맛이 있고요. 그 주변으로 없으면은 아쉬운 옵션 총집합입니다. 운전석, 조수석 모두 삼 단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그리고 겨울철 아침 출근길 필수품인 핸들, 열선까지 꽉 차 있습니다. 앞쪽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있어서 그냥 툭 던져 놓으면 충전되고요. 컵홀더도 재밌습니다. 버튼을 누르면 날개가 튀어나와서 컵을 잡아주고 접으면 공간이 넓어져서 간단한 짐도 수납할 수 있습니다. 자, 공간 활용 천재죠? 마지막으로 옆자리 조수석도 살펴볼까요? 시그니처 등급이라 크래쉬 패드 쪽에 적용된 wood grain garnish가 실내 분위기를 한층 고급스럽게 잡아줍니다. 싸구려 플라스틱 느낌이 아니에요. 그리고 조수석 왼쪽 어깨 부분을 보시면은 walk-in device 버튼이 있습니다. 음, 이게 일명 매너 버튼이죠. 자, 조수석에 탄 여자친구 혹은 아이가 잠들었을 때 운전자가 손만 뻗어서 스르륵 눕혀주거나 어, 뒷자리에 그 사람이 탈 때 앞으로 당겨줄 수 있습니다. 어, 밤에는 은은하게 들어오는 ambient light가 감성까지 채워주니까 혼자 타도 좋고 둘이 타면 더 좋은, 운전자와 동승자 모두가 만족할 만한 일 열 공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가족들이나 지인들이 타게 될 뒷좌석으로 넘어왔습니다. 혹시 아직도 스포티지는 준중형이라 좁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직접 타보시면 그 생각 싹 사라지실 겁니다. 자, 엔큐오로 넘어오면서 차체가 정말 커졌거든요. 자, 성인이 엉덩이 깊숙이 앉았을 때 무릎 앞 공간이 주먹 두세 개는 여유 있게 들어갑니다. 예전 산타페나 소렌토 구형 모델들이랑 비교해도 전혀 꿀리지 않는 공간입니다. 시트 상태도 확인해봐야겠죠? 보통 앞좌석에 비해 뒷좌석은 사용감이 덜하긴 하지만 그래도 꼼꼼히 봐야 합니다. 가죽 찢어짐이나 담배빵 같은 거 전혀 안 보이고요. 쿠션감도 탄탄합니다. 패밀리카로 쓰시기에 아주 쾌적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도어 쪽을 보시면 이 열승객을 위한 열선 시트 버튼이 있습니다. 추운 겨울에 뒤에 탄 아이들이나 부모님이 아우 추워 하실 때 야 이거 하나 켜드리면은 몸도 마음도 따뜻해지죠. 어, 이 단으로 조절되니까 취향에 맞게 쓰시면 되고요. 네, 창문도 시원시원하게 내려가고 어, 도어 트림 마감도 싼 티나지 않게 깔끔하게 처리되어 있습니다. 제 센터 콘솔 뒤쪽에는 에어 벤트가 따로 마련되어 있어서 뒷좌석까지 에어컨 바람, 히터 바람 시원하게 잘 전달됩니다. 그 위에는 C타입 유에스비 충전 단자가 시트 옆구리에 딱 붙어 있습니다. 보통 콘솔 박스 밑에 있는데, 네.
이건 그냥 앉은 자리에서 바로 꽂으면 됩니다. 어, 요즘 아이들 차 타면은 유튜브 보느라 어, 배터리 빨리 닳잖아요. 그냥 충전해줘 소리 들을 필요 없이 각자 자리에서 해결하면 됩니다. 그 밑에는 작은 주머니도 있어서 작은 짐 속 넣어두기도 좋고요. 자, 그리고 이 열 설명의 하이라이트입니다. 고개를 들어 위를 봐주세요. 엄청난 개방감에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 차가 내장재도 블랙, 어, 천장도 블랙이라 자칫하면 뒷좌석이 좀 어둡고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선루프 커버를 여는 순간 네, 실내가 환해지면서 공간이 훨씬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비 오는 날 빗소리 듣거나 밤하늘 볼 때 감성도 챙길 수 있겠죠? 네, 마지막으로 에스유브이의 실용성을 보여주는 트렁크입니다. 버튼만 살짝 누르면 smart power tailgate가 스르륵 열립니다. 마트에서 장 보고 양손 무거울 때나 비 오는 날 손에 짐 들고 낑낑댈 필요 없이 정말 편하게 쓸 수 있죠. 적재 공간도 아주 훌륭합니다. 어, 엔큐 파이브로 오면서 차체가 커진 덕분에 골프백도 대각선으로 거뜬하고요. 뭐 바닥 매트를 들추면 숨은 수납함까지 있어서 지저분한 세차 용품들 싹 숨겨두면은 트렁크를 항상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짐이 더 많을 때는 이 열 시트를 접어서 이렇게 넓게 활용하시면 됩니다. 이 열까지 다 접어 놓으면 공간이 정말 운동장처럼 넓어지는데요. 깊이도 깊고 천장도 높아서 이 정도면 웬만한 이삿짐이나 부피 큰 가구도 충분히 실을 수 있는 사이즈가 나옵니다. 공간이 워낙 넉넉하다 보니 운전하다 피곤할 때 매트 하나 깔고 잠시 누워서 쉬기에도 딱 좋습니다. 성인 남성 두 명이 누워도 거뜬한 공간이라 평일엔 든든한 짐차로, 주말엔 나만의 휴식처로 어떻게 쓰셔도 만족스러운 공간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어, 이천이십이 년식, 어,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시그니처 어떠셨나요? 처음엔 구만 킬로미터라는 숫자 때문에 살짝 고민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영상으로 꼼꼼히 확인해보니 어떠신가요? 이 가격에 이 정도 옵션과 상태라면 충분하다는 확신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완전 무사고의 선루프, 모니터링 팩까지 다 갖춘 시그니처 등급. 비슷한 조건에 키로수만 조금 낮아도 시세가 삼천만 원을 훌쩍 넘어가거든요. 네, 하지만 이 차는 이천칠백오십만 원입니다. 가격적인 혜택과 풍부한 옵션을 모두 챙겨가는 게 진짜 스마트한 선택 아닐까요? 네, 가성비 좋은 하이브리드를 가장 똑똑하게 내 차로 만드는 기회 놓치지 마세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셀렉트오토로 네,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